문서들이 많이 들어왔어요.
문서가.
그래서 취직하시는 분들, 승진하시는 분들, 또 뭐 매매 계약 되시는 분들이 많았을 거야. 여성분들 올해 그런 일이 있을 거야. 안녕하세요. 수원의 용주암 용당아씨입니다.
이번 영상이 선생님 띠별 운세인데 이번엔 토끼띠예요. 토끼띠 삼재죠.
토끼띠 분들 삼재지만은 그닥 막 나쁘진 않다 그랬어. 그래서 토끼띠 분들이 거기 보면은 문서들이 많이 들어왔어요.
문서가.
그래서 이때 뭐 취직하시는 분들, 승진하시는 분들, 또 뭐 매매 계약 되시는 분들이 많았을 거야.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돈이 돌죠.
그렇죠.
그게 돈이 또 돌다 보니까 하지 말아야 할 주식을 한다든지 투자를 하면서 무리를 해가지고 이자에 치여가지고 오시는 분들도 있어. 너무 큰 욕심들을 부린 거지 본인이.
그렇죠.
하반기에 지날 때 지나면서 내년에는 이동이 하기가 힘들어요. 내년에는 토끼띠 분들 그러니까 묻는 삼재예요.
네.
올해 내가 좀 들썩들썩해 문서가 있기 때문에 아 움직이고 싶으면은 올해 안에 될 수 있으면 나는 움직이는 게 낫다고 봐요. 근데 내년에 움직이고 싶어서 저기가 좋다 그래서 월급을 더 준다 해서 갔어. 삼재는 삼재야. 똑같이 힘들어.
이동이 이사 같은 것도 포함되는 거죠.
그쵸. 삼재 때 나는 어느 방향이 좋고 어느 방향은 가지 말아야 돼요 물어봐서 좋은 방향으로 가서 그 집을 구하는 게 낫지. 신랑은 괜찮아. 근데 나는 삼재야. 근데 내가 그쪽으로 가는 방향이 삼살 방향이야. 내가 세 가지 살 맞는 방향이야. 나 못 가지. 나 죽으려고 그 방향을 가냐고. 그럴 때는 미리미리 물어보고 준비를 했으면 좋겠어요. 뭐 계약을 한다든지 뭐 한다든지.
토끼띠 분들 금방 이동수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해주셨는데 건강도 궁금하실 거란 말이죠.
좀 예민하잖아요. 예민해요.
예민하죠.
그러니까, 예. 신경적으로 많이 조심하시고요. 여성분들 올해 그런 일이 있을 거예요. 어떤 단체에서 회사에서 내가 성과를 내는데 그걸 이제 빼앗겨가지고 다른 옆에 있는 사람이 친구가 아는 사람이 그냥 승진을 해버린 거야. 그럼 화가 나. 근데 내가 나왔어. 그러면 나 일 안 풀립니다. 거기 계세요. 거기 있다 보면 그 사람을 내가 칠 때가 있어. 이길 때가 있을 거예요. 분명히. 내가 승진하고 성과를 낼 정도면 나는 능력이 있다라는 거거든요. 분명히 빼앗긴 그 성과 내가 다시 가져올 시기가 있을 거예요. 화가 난다 해가지고 직장을 이동을 하지 마세요. 거기 가만히 계시는 게 나아. 문서가 온다고 할 때는 조상도 같이 들어온 거야. 문서가 들어올 때는 운도 운이라고 봐요. 운이 오면 조상도 같이 온다. 요럴 때는 꼭 신점을 보시고 어디 가서 물어봐서 이리와 저리와 문서를 잡든지 결혼을 하든지 또 연애를 하더라도 이 사람하고 나하고 사주가 잘 맞나 보고 하시는 게 나아요. 토끼띠는 닭띠하고 상충살이고 원숭이띠하고 원진살이에요. 상충살은 부딪히는 거야. 성격이 막 부딪히고 돈도 새나가고, 원진살은 원수끼리 만난 거니까 안 좋은 거겠죠. 그러니까 그런 띠들은, 안 맞는 띠들은 좀 피해 가시는 게 낫죠. 미리 알고. 토끼띠 분들 올해 문서들 많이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문서라는 게 아까 얘기했듯이 이동을 할 수도 있고 누굴 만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뭘 살 수도 있고. 근데 삼재는 삼재라 그랬잖아 내가. 삼재는 삼재야. 뭘 하시기 전에, 뭘 사시기 전에, 누구와 결혼을 하기 전에, 또 결혼하기 때문에 집을 사기 전에 꼭 가까운 데 가서 물어보고 좋은 방향으로 또 좋은 날에 좋은 일이 생기게끔 하시면은 더 좋다 이거죠. 수원에 용주암 용당왔습니다. 궁금한 것들 있으면은 저 한번 찾아주세요. 제가 정확하게 잘 살 수 있도록 길을 자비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전화 주세요.